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십육 시 십육 분 이십팔 분을 좀 지나가고, 이십팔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어, 지금 현재 에이다 코인이 뭐 마이너스 영 점 칠공 퍼센트 뭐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 저는 더 큰 상승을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을 때가 여긴데, 어, 지금 현재 몇 프로까지 상승을 했습니까? 어, 바닥 부분에서 지금 현재, 어, 팔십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에이다 코인을 보유를 하고 계시는 우리 형님, 누님, 아버님, 어머님들까지 좀 큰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어, 구독 한 번씩만, 어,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에이다 코인이, 어, 예전에 좀 계속적으로 주가가 많이 좀 내려왔었거든요. 에이다 코인이 뭐 다른 코인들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갈 때 에이다 코인만 주구장창 내려왔습니다. 어, 그 이유가 뭐냐면 이더리움 때문이었죠. 이더리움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최근에 상승한 지 뭐 며칠 안 돼요. 지금 현재 한 이 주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 이더리움이 좀 하락이 좀 나오다 보니까, 어, 에이다 코인도 어쩔 수 없이 좀 큰 하락이 계속적으로 좀 연출이 됐었고, 어, 이제부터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일목균형표상, 주봉상으로 지금 이제 일목균형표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어, 지금 현재 어디를 뚫었습니까, 여러분? 어, 양운을 뚫고 지금 현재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양운을, 어, 다시 한번 뭐 이탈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이 부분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왔다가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가장 좋은 그림은 에이다 코인이 이 양운에서 계속적으로 머물러 있어줘야 된다. 양운에서 계속적으로 머물러 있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양운, 이 구름대들이, 구름대들이 무슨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지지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에이다 코인에 대한 윗꼬리 캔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지금 현재 뭐를 하고 있다? 소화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이 끝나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N자 파동으로 전 고점을, 어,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에이다 코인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확인을 좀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주봉상을 보시게 되시면은 요거 좀 끄고요. 어. 주봉상을 보시게 되시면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발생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번에 대한 상승은 좀 더 우리가 어, 높은 가격대로 높은 가격대로 좀 주가가 좀 더, 더 크게 좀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어, 에이다를 막을 사람이 있을까? 어, 에이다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만 어느 정도 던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손절 물량을 받고 나서 어떻게 될 것이다. 와, 너무 강해. 근데 아, 왜 이렇게 강한 거야. 나 미쳐버리겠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저도 지금 현재 평균 단가를 보시게 되시면은 육백오십육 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우, 여기는 떨어지지 마 좀, 형님. 아, 여기 좀 떨어지면 안 돼. 계속적으로 주가가 올라가기를 좀 기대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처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셔가지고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블록체인 이름은 카르다노, 네이티브 암호화폐는 에이다로 지금 현재 지정이 되었죠. 그래서 카르다노 에이다라고 부르곤 합니다. 알고리즘, 지금 현재 지분 증명 방식이에요. 이더리움을 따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목표는 보안성과 확장성과 지속 가능성을 갖춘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지금 현재 사용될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탈중앙화 거버넌스, 에이다의 보유자가 네트워크 개선 상황을 참여 가능할 수 있도록 하겠고, 어, 프로젝트에 대한 방향성을 커뮤니티가 지금 현재 결정할 수 있는 탈중앙화된 거버넌스를 어, 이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주요 특징으로는 과학적 접근과 동료 검토 기반 개발, 지속 가능한 블록체인, 에너지 효율적인 지분증명 방식으로 지금 현재 피오에스 방식을 선택을 하였고, 커뮤니티에 대한 중심으로 인해서 발전 및 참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어, 창립자 찰스 호스킨슨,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상승을 해야 누가 상승을 할 수가 있다? 에이다 코인이 어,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고요. 주요 사용 사례로는 어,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대체 불가능한 토큰 엔에프티, 그리고 금융 서비스, 스마트 계약 플랫폼까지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가총액 지금 현재 구 위에 여러분들. 전체 오백 개 이상 되는 코인 중에 구 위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어, 메이저 코인이다. 굉장히 좋은 코인이다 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간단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까? 뭐 많은 분들이 뭐 걱정 아닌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알에스아이 지표만 보시면 돼요. 알에스아이가 만약에 하락 divergence로, 만약에 전고점을 돌파를 했지만 만약에 하락 divergence가 걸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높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매도 타이밍이 언제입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만약에 알에스아이 지표가 어, 주가는 전고점을 돌파를 했지만 알에스아이가 이런 식으로 만약에 내려가게 되면 하락 divergence가 걸릴 가능성 높습니다, 여러분. 어, 그럴 때는 뭐 무슨 생각을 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단타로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내가 급전이 필요해요. 뭐 대출금도 갚아야 되고, 뭐 등록금도 마련해야 되고, 그리고 뭐 병원비도 마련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뭐 백 퍼센트 팔아도 상관은 없지만, 어, 중장기적으로 만약에 가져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일 달러까지, 어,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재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하락 divergence가 나오지 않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거래량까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 이, 어, 이더리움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에이다 코인도 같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 어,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에 대한 상승을 우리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더리움도 지금부터 저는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이백사십일 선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갑자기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더리움이 계속적으로 주가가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에이다 코인도 어떻게 될 수가 있다. 단기간에 일 달러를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으로 큰 흐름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오전, 오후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일 주간장은 추가적인 눌림 구간을 형성을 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저점을 잡아가고 강한 반등이 나온 만큼 어, 그에 대한 일시적 조정 정도로 해석이 되며 어, 충분히 재차 눌림이 진행된 만큼 다시 한번 반등할 자리를 만들어서 팔천팔백만 원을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상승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요렇게 이제 비트코인이 한 번 정도 쌍바닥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 단독 이제 단방향 무료 정보방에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의 모든 지표 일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이 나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정리를 해드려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좀 변동성이 클 것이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수가 아니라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그런 신호까지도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뭐 피피아이 지수, 뭐 씨피아이 지수, 피씨 개인 소비 지출까지도 예상치를 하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또 이런 식으로 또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단방향입니다. 단방향. 어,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정보만 받고 만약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탈퇴하셔도 됩니다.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혼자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가 없는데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단방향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무료 종목 수익 현황 단기 종목으로 제가 어, 삼백삼십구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어, 사백사십팔 퍼센트, 사백칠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삼월 달에 무료 종목 수익 현황으로 삼백삼십육 점 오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제 손을 잡아주세요. 무료로 수익을 얻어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어, 최근에 칠월 달에 무료 종목에 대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 백이십오 퍼센트로 뭐 사실 뭐 손절치는 그런 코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어, 손절은 짧게 영 점 칠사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내에 끊어버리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스택스 코인 이십 점 이삼 퍼센트, 그리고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십구 점 사오 퍼센트. 정확한 매도 타이밍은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올 때 매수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매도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줄 때 매수 타이밍 잡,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삼 점 오삼 퍼센트 십칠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이큐 코인으로 십구 점 육사 퍼센트 이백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 보시게 되시면 미나코인 십 점 사칠 퍼센트 이십오만 구천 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큰 그림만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기관에 대한 매집이 급등을 하고 있다. 연내 두 번째로 큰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수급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내 비트코인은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불장이 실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단방향으로만 저희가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알릴 수 있는, 제가 알-, 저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할 그런 정보들만 제가 피피티 파일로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놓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전에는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근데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금감원에 대한 법의 규정에 걸립니다.
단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무료방입니다. 저랑 소통은 안 됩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무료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